오늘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와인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와인 냉장고에 어떤 와인들이 숨어 있는지 한번 하나씩 살펴보면서 와인 냉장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보시면 8병이 들어가는 와인 셀러입니다. 이 와인은 사실 이 첫 번째에 들어있었네. 이 와인 뭔지 몰라요. 근데 그냥 샀어요. 이거 왜 그냥 샀냐면 사은품을 주더라고요. 이게 사은품인데 이렇게 놓으면 빛이 들어옵니다. 밤에 요거 가지고 나가서 이 위에다 와인 딱 올려놓으면 굉장히 근사할 것 같은 거예요. 사은품을 주길래 산 그냥 와인 뭔지 모르겠고. <laughs> 네, 그리고 다음은 샤샤뉴 몽라쉐입니다. 사실 제가 갖고 싶은 건 진짜 몽라쉐죠. <laughs> 하지만 진짜 몽라쉐를 사 먹을 만큼 부잣집이 아니기 때문에 샤샤뉴 몽라쉐를 하나 갖다 놓고, 네, 이 몽라쉐라는 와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병 모양 보셔서 아시겠지만 부르고뉴 와인이고요. 몽라쉐라는 화이트 와인은 정말 정말 좋은 특등급 와인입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르 뒤마라는 프랑스의 유명한 소설가, 알렉산드르 뒤마는 모르셔도 삼총사나 몬테크리스토 백작은 아시죠? 네, 그 작품을 쓴 알렉산드르 뒤마라는 유명한 소설가가 이 몽라쉐라는 와인에 대해서 칭송을 하면서 한 얘기가, 몽라쉐를 마실 때는 모자를 벗고 무릎을 꿇고 그렇게 마셔야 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 몽라쉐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몽라쉐도 한번 여기 와인 셀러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근사한 와인이 나왔네요. 짜잔, 코폴라입니다. 프란시스 코폴라는 아시죠? 프란시스 코폴라를 모르신다면 대부라는 영화는 다들 아실 겁니다. 고양이를 쓰다듬던 대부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laughs> 대부라는 영화를 만들었던 프란시스 코폴라 감독이 캘리포니아의 포도밭을 사서 와인 농장을 지었습니다. 캘리포니아 쪽으로 가시면은 나파밸리 쪽에 굉장히 유명한 셀러브리티들이 땅을 사서 와인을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유명한 영화배우나 이런 사람들도 많이 와인을 생산하고 있고요. 요거는 프란시스 코폴라 감독이 만든 코폴라 농장에서 나온 와인입니다. 네, 근사하죠? 그 다음 와인은 무엇이냐? 요것은 산페드로 와인이 하나 더 있어요. 이 회사에서 나오는 게 칠레 와인인데, 요거는 왜 샀냐면 라벨이 예뻐서 샀습니다. <laughs> 제 친구들한테도 물어보면 이 와인 그냥 라벨이 예뻐서 샀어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산페드로 와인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있네요. 짜잔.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는 1865. <laughs> 골프장에다 납품을 하면서 18홀을 65타 안에 들어오라라는 의미입니다 라고 마케팅을 한 거예요. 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laughs> 1865는 사실 이 산페드로라는 이 칠레 와이너리 회사의 설립 연도입니다. 설립 잘했죠. 네, 1865년에 설립이 됐다라는 뜻인데 이것을 우리나라에다가 판매할 때는 18홀을 65타 안에 들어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골프 와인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패키지도 예쁘게 해가지고 판매를 시작을 했어요. 선물용으로도 하고 그 다음에 골프 클럽 라운지 같은 데서 서비스를 하면서 이제 골프 치러 오신 분들한테 마케팅을 한 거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한국에서 제일 많이 팔린다고 이 산페드로 본사에서도 한국 사람들이 우리 와인을 왜 그렇게 <laughs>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정말 신화를 이룬 와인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single vineyard라고 써져 있어요. 1865 밑에 single vineyard. Single vineyard라는 말은 그 하나의 포도밭에서 나온다라는 뜻인데요. 이 포도밭에서 나오는 포도 조금, 저 포도밭에서 나오는 포도 조금 막 섞어서 만드는 그런 와인이 아니라 정말 정제된 그 퀄리티가 보장된, 그리고 우리가 퀄리티를 핸들링하고 관리하는 하나의 포도밭에서 나오는 포도만으로 만들었다라는 뜻인데, 이 싱글도 골프 치시는 분들은 그 싱글로 <laughs> 받아들이기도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와인 냉장고의 좋은 점은 와인을 내가 좋아하는 와인들로 이렇게 selection을 만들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와인을 굉장히 안전하게 균일한 온도로 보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김치냉장고들이 와인셀러 기능이 내장돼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칸을 아예 와인셀러 기능으로 맞춰두면 균일한 온도를 유지해주니까 거기다가는 와인만 보관할 수 있게 그렇게 나와 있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 문제는 김치냉장고니까 그 안에 새우젓부터 시작해서 온갖 장류들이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김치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하니까 아무래도 냄새도 섞이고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와인 셀러를 단독으로 장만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비싸지 않습니다. 20 몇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laughs> 와인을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와인 셀러를 하나 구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렸냐면 지금 방금 여기서 나온 이 루존 모나스텔라, 모나스트렐? 사실 저 이 와인이 뭔지 잘 모릅니다. 이게 왜 우리 집에 있느냐면 이건 제가 산 게 아니라 제가 동원 홍보대사를 하고 있어요. 동원에서 수입하는 와인입니다. 네, 동원에서 와인을 수입한다는 얘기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요거 동원 와인 플러스에서 수입하는 와인이고요. 동원 와인 플러스에서는 이렇게 좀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들을 많이 발굴을 해서 가성비 좋은 와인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저는 매달 와인을 받으면 그 와인을 만드는 그 회사 홈페이지를 들어가 봐요.
이런 이야기가 써져 있더라고요. 와인의 보관과 이 tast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었는데, 네, 저는 일단 국문학 전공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네. It is important to store this wine at a constant 16 degrees Celsius, avoiding temperature changes that could have a negative impact on quality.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저 국문학 전공입니다. <laughs> 그래서 네, 16도에서 보관을 해라 와인을. 그 온도 변화가 있으면 안 된다. 왜냐하면 negative한 부정적인 그 quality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아예 이 와인의 홈페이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인은 정말 보관 온도가 중요하다. 특히나 균일하게 이렇게 변화가 없는 온도에 보관을 하셔야 하는데 한국은 사계절이 있잖아요. 여름에 막 30도씩 올라가는데 와인 그냥 맛 가죠. 그렇게 되면 너무 아깝죠. 요거 짜잔, 라라라라라 뽀마르입니다. 네. 이 뽀마르가 아주 특등급 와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5년에서 10년 정도는 버텨주는 와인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내년부터 시음 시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지금 얼른 내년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네, 2014년 빈티지고요. 뽀마르 Appellation d'Origine Contrôlée 뽀마르라는 마을에서 생산을 했습니다. 이 프랑스 와인을 보실 때는 이 Appellation d'Origine Contrôlée AOC라고 하죠. 저 Appellation d'Origine Contrôlée는 프랑스어고요. 저는 국문학을 전공했습니다. <laughs> 네, 이 어느 마을에서 생산했는지를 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로 치자면 포천 이동 막걸리가 있잖아요. 네, 서울 막걸리보다 포천 이동 막걸리가 더 맛있죠. 유명한 곳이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어디서 나온 와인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더불어 더 좁은 지역으로 갈수록 좋은 와인입니다. 예를 들자면 그냥 한국 막걸리보다는 포천 막걸리가 좋은 거고, 포천 막걸리보다는 포천 이동 막걸리가 좋은 것처럼 이 와인도 그냥 프랑스 와인보다는 부르고뉴 와인이 좋은 거고, 부르고뉴 와인보다는 꼬뜨드본이 한 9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까요? 네. 그게 더 좋은 거고, 꼬뜨드본 안에 있는 뽀마르는 동이라고 보면 될까요? <laughs> 네. 그 안에서 나오는 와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와인입니다. 네. 내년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죠. 자, 그럼 얘도 잘 보관해 주셔야 돼요.
외국에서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의 태어난 해 빈티지에 생산된 와인을 사서 20년을 묵혔다가 20년 후에 그 아이의 성인식 파티 때 뜯어서 축하하는 그런 기념 와인도 한다고 합니다. 20년을 버티려면 좀 와인이 좋아야 될 것은 물론이고요. 이런 엄청난 사이즈로 매그넘입니다. 네, 요게 지금 750ml 일반 와인이고 요거는 매그넘 1.5리터짜리입니다. 딱 두 배죠. 750ml, 1.5리터니까. 매그넘 사이즈나 혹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네, 요렇게 큰 사이즈로 구비를 하시면은 이런 큰 사이즈의 와인은 산화하는 속도도 조금 덜 합니다. 이 작은 병에 들어있는 아이들보다 조금 더 오래 버텨주고요. 이 와인 잠깐 설명드릴게요. 네, 협찬 아니고 제 돈으로 산 건데 <laughs> 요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갔더니 2만 몇천 원이었어요. 이 매그넘 사이즈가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이 이태리 와인이거든요. 이태리 끼안띠에서 왔는데 100관만 해도 얼마야? <laughs> 생각을 했는데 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매그넘 사이즈를. 여기 보시면 DOCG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이 DOCG라는 거는 이탈리아 와인 등급을 말합니다. DOCG 등급을 받는 그 지역이 10개도 안 될 거예요, 아마. 10개 넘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7, 8, 9, 10, 11개, 12개 정도의 <laughs> 이 레지온이 이 DOCG 등급을 받는데요. DOC는 이태리 와인 중에서 굉장히 좋은 등급에 속하는 와인입니다. 그런데 이 DOC 뒤에 G가 붙으면 Garantita라는, 이탈리아어니까 모릅니다. 네. 여기 있네요. Denominazione di origine controllata e garantita. 네, 전 국문학을 전공했습니다, 여러분. 이 개런티 한다는 뜻입니다. 정부가 이 와인의 품질을 개런티 한다 해서 DOC, 아까 그 프랑스 와인의 AOC와 비슷한 개념인데 DOC와 더불어 개런티가 되어 있는 와인이다라는 뜻이니까 굉장히 좋은 와인이죠. DOCG 등급의 매그넘 와인을 2만 몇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네. 저 개인적으로 그리고 끼안띠 와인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사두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연말 파티 때 뜯어먹을 생각이고요. 다시 와인셀러로 돌아와서 마지막 와인. 따라라라라. 마지막 와인. 이야기거리가 풍부한 마지막 와인이 나왔네요. 네, 샤토네프 디파프라는 와인이고요. 프랑스 론 지역의 와인입니다. 이 기갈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회사라기보다도 그냥 와이너리.
이 기갈은 굉장히 와인 스펙테이터나 이런 와인 전문 잡지나 혹은 로버트 파커 점수도 굉장히 잘 받는 좋은 와이너리입니다. 그리고 샤또 네프 디파프라는 마을이 있는데 론 지역에 이것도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등급의 와인인 거죠. 이 샤또 네프 디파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저는 국문학을 전공했고요. <laughs> 프랑스어는 너무 어렵습니다. 샤또는 성이죠. 네프는 9입니다. 9. 숫자 9. 1, 2, 3, 4, 9. 예, 9인데 퐁네프의 연인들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나요? 예, 퐁네프가 그 네프가 9번째 다리라는 뜻입니다. 그 세느강에, 파리 시내를 흐르는 세느강에 있는 다리 순서가 9번째 다리입니다. 우리로 치자면 한강 제2한강교 이런 뜻이 되겠네요. <laughs> 네, 그 네프는 9라는 뜻이고 뒤 빠프, 빠프는 papa, father, 그러니까 신부님 혹은 교황 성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샤토 네프 디파프는 9번째 교황의 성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 9번째 교황이 여름이면은 휴가를 가던 그 프랑스의 그 와이너리 성이 있었다고 해요. 거기서 생산한 와인이라서 얘 이름이 샤토네프 디파프가 됐습니다. 그 마을 이름이 아예 샤토네프 디파프가 된 거죠. 9번째 교황 성하의 성 해서. 예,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혼자 재밌나요? <laughs> 네. 샤토네프 디파프 같은 경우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이고 저는 이렇게 강하고 좀 캐릭터 있는 와인을 좋아하거든요. 네, 이렇게 와인 냉장고에 저의 소중한 와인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와인셀러는 독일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Germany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런 거 괜히 좋아하는 <laughs> 이런 사대주의자. <laughs> 네, Germany 독일에서 만든 거고요. 이 까소라는, 까소도 독일어겠죠? 네, 저는 국문학을 전공했습니다. 네, 그런 와인인데 사실 와인셀러 기능은 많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16도 Celsius죠. 섭씨. 만약에 화씨를 쓰시는 분이라면 화씨에다가 보시면 화씨는 지금 60도네요. 네, Fahrenheit. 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전 섭씨로 해놓을게요. 와인 온도, 보관 온도는 올리고 내리고 가능합니다. 보통 레드 와인의 시음 온도는 14도에서 16도 정도로 하시고 그 다음에 보관 온도는 16도, 15도 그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16도로 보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불이 들어옵니다. 근사하죠? 네, 문을 열지 않아도 여기 유리기 때문에 강화 유리라서 밖에서 내 소중한 와인들이 잘 있나 볼 수 있습니다. 불을 켜고.
네, 유리라서 더더욱 좋습니다. 너무 근사하잖아요. 이거 그냥 플라스틱 <laughs> 덮개의 와인셀러라면 가오 안 나는데. 네, 그리고 소음도 별로 없고 뜨거워지거나 그러는 게 없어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싱크대 위에 올려놓고 벽에 붙여놓고 있는데 문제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와인셀러를 만든 회사가 원래 제가 아직 우리나라 홈페이지는 없는 것 같아요. 구글에서 찾아가지고 들어갔거든요. 보니까 이런 와인셀러라든지 아니면 햄 같은 거를 훈제하고 로스팅하는 그런 냉장고, 그런 식재료를 보관하는 그런 가전은 아니고 그런 업소용 <laughs> 그런 전자제품을 많이 만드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믿음이 가고 제대로 만들었겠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업소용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렇게 이번에 작은 8병을 보관할 수 있는 일반 가정용 와인 셀러가 이렇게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쁜 와인 셀러 하나 놓으시고, 그리고 나만의 소중한 기념일 와인이라든지 이런 와인들을 이렇게 쟁여놓는 재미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저의 와인 셀러를 열어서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기념하고 싶은, 추억하고 싶은 해가 있다거나 아니면 어떤 나만의 사랑하는 사람과의 남기고 싶은 스토리가 있다면은 이렇게 와인으로 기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엔 더 재미있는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